시편 팔십 편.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주님의 양떼 요셉의 자손을 모두 모으소서. 주님을 눈부신 보좌에서 광채를 비추셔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로 하여금 그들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보게 하소서. 침대에 일어나소서. 충분히 주무셨습니다. 늦기 전에 서둘러 오소서. 하나님 돌아오소서. 주님의 복되고 환한 얼굴빛 비춰주소서. 그러면 우리가 구원을 받겠나이다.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 주님의 백성이 불과 유황을 구하는데도 언제까지 유화산처럼 연기만 뿜으시렵니까? 주님의 백성이 불과 유황을 구하는데도 언제까지 유화산처럼 연기만 뿜으시렵니까? 주께서는 눈물이 우리 밥이 되게 하시고 짭짤한 눈물을 양동이로 연거푸 들이키게 하셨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친구들에게 놀림거리로 만드시니 원수들이 날마다 조롱합니다. 만군의 하나님 돌아오소서. 주님의 복되고 환한 얼굴빛 비춰주소서. 그러면 우리가 구원을 받겠나이다. 주께서 어린 포도나무 한 그루 이집트에서 가지고 나오셔서 가시나무와 찔레나무를 뽑아 없애고 주님의 소유의 포도원에서 심으셨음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좋은 땅을 마련하시고 그 뿌리를 깊이 내리게 하시니 포도나무가 땅을 가득 채웠습니다. 주님의 포도나무 우뚝 솟아 산들을 덮으니 거대한 백악목도 그 앞에서 난쟁이가 되었습니다. 주님의 포도나무가 서쪽으로는 바다까지, 동쪽으로는 강까지 뻗어나갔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주님의 포도나무를 더 이상 돌보지 않으시렵니까? 사람들이 제멋대로 들어와 포도를 따고 멧돼지들이 울타리를 뚫고 들어와 짓밟으며 남은 것을 생쥐들이 야금야금 갉아먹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우리에게 돌아오소서. 무슨 일인지 잘 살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아 주소서. 주께서 정성껏 심으시고 어린 모종 때부터 기르신 포도나무를 보살펴 주소서. 감히 그것을 불태운 저들을 노려보고 죽음을 안기소서. 주께서 가장 아끼시던 아이의 손을 잡아주소서. 다 자랄 때까지 친히 키우신 아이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버리지 않겠으니 우리 폐에 생기를 불어넣어 큰 소리로 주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소서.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 돌아오소서. 주님의 복되고 환한 얼굴빛 비춰주소서. 그러면 우리가 구원을 받겠나이다. 팔십일 편. 우리의 강하신 하나님께 노래를, 야곱의 하나님께 환호성을, 찬양대의 찬양과 악대의 음악으로 거문고와 하프, 트럼펫, 트롬본, 호른으로 감미로운 소리 올려드려라. 이날은 축제의 날, 하나님의 잔칫날.
하나님께서 명하신 날, 야곱의 하나님이 엄숙하게 정하신 날, 이집트에서 행하신 일들을 잊지 않게 하시려고 요셉에게 명하여 지키게 하셨다. 가장 부드러운 속삭임 내가 들었네. 내게 말씀하시리라 상상도 못했던 분에게서 내가 너희 어깨에서 세상 짐을 내려주고 중노동에서 시달리던 삶에서 벗어나게 해주었다. 너희가 고통 속에서 내게 부르짖자 그 험한 곳에서 너희를 구해냈다. 천둥의 은신처에서 너희에게 응답하고 브리바샘에서 너희를 시험했다. 귀담아 들으라, 사랑스러운 이들아. 똑똑히 알아두어라. 오 이스라엘아, 가벼이 듣지 말라. 낯선 신들과 놀아나지 말고 최신 신들을 경배하지 마라. 나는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다. 죽음의 땅 이집트에서 너희를 구해내고 온갖 먹을거리로 너희 굶주린 배를 채워준 참 하나님이다. 그러나 내 백성은 나의 말을 듣지 않았고 이스라엘은 주의하지 않았다. 그래서 내가 고삐를 풀어 주며 말했다. 가거라. 어디 내 멋대로 해보아라. 오 사랑스러운 백성아, 이제 내 말을 들으려냐. 이스라엘아, 내가 그려준 지도를 따라 가리느냐. 그러면 내가 너희 원수들을 순식간에 해치우고 너희 적들에게 모욕을 주리라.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들이 개처럼 꽁무니를 빼니 그 소식을 다시는 들리지 않게 하리라. 너희는 내가 갓 구워낸 빵에 버터와 천연꿀을 발라 마음껏 먹으리라. 팔십이 편. 하나님께서 재판관들을 불려들여 법정 피고석에 앉히신다. 이제 더 이상은 안 된다. 너희는 너무 오랫동안 정의를 훼손했고 살인죄를 지은 악인을 놓아주었다. 이제는 의지할 곳 없는 이들을 변호하고 약자들에게 공정한 기회를 보장하여라. 너희가 할 일을 힘없는 이들을 변호하고 그들을 착취하는 자들을 기소하는 것이다. 멋모르는 법관들, 진실을 외면하는 재판관들, 저들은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전혀 모른다. 그래서 모든 것이 흔들리고 세상이 휘청대는 것이다. 지극히 높은 나 하나님이 너희 재판관 하나하나를 나의 대리자로 임명하였다. 그러나 너희는 맡은 임무를 저버리더니 이제 지위를 빼앗기고 체포되기까지 하는구나. 오 하나님, 저들에게 응분의 벌을 내리소서. 온 세상이 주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팔십삼 편. 하나님, 나를 외면하지 마소서. 오 하나님, 내 말을 묵살하지 마소서.
주님의 원수들이 왁자지껄 떠들어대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들이 흥청거립니다. 주님의 백성을 죽이려 모의하고 주님의 소중한 이들을 그 손에서 빼앗으려 음모를 꾸밉니다. 저들은 말합니다. 이 민족을 땅에서 쓸어버리고 이스라엘의 이름을 책에서 지워버리자. 급기야 저들은 머리를 맞대고 주님을 제거할 흉계까지 꾸밉니다. 에돔과 이스마엘 사람들, 모압과 하갈 사람들, 그발과 암몬과 아말렉, 블레셋과 두로 사람들, 거기다 아시리아까지 합세하여 롯 일당에게 힘을 보탭니다. 주께서 미디안에게 하신 것처럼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하신 것처럼 저들을 치소서. 그들은 엔돌에서 최후를 맞이하고 정원의 거름이 되고 말았습니다. 오렙과 스엡에게 하신 것처럼 저들의 대장들을 베시고 세바와 살문나에게 하신 것처럼 저들의 제후들을 멸하소서. 저들은 허풍을 칩니다. 다 가로채겠다. 하나님의 정원을 빼앗을 테다. 나의 하나님, 저들이라면 지긋지긋합니다. 저들을 날려버리소서. 저들은 황무지에서 구르는 풀뭉치, 불타버린 땅에 남은 수토막일 뿐입니다. 저들을 두려워 떨게 만드시고 가쁜 숨을 내쉬며 하나님을 애타게 부르게 하소서. 저들을 진퇴유곡에 빠뜨리셔서 꼼짝없이 갇혀있게 하소서. 그제야 저들이 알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이 하나님 세상에 한 분뿐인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심을. 팔십사 편. 만군의 하나님, 주님의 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내가 전부터 이런 곳에 살고 싶었고 주님의 집에 방 한 칸 마련하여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쁨의 노래를 불려드릴 날을 꿈꿔왔습니다. 주님의 집에는 새들도 숨을 곳과 피난처를 얻습니다. 참새와 제비가 그곳에 둥지를 틀고 알을 낳아 새끼를 치며 우리가 예배드리는 곳에서 지저귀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우리 왕이신 하나님, 그곳에 살며 노래하는 이들은 얼마나 행복한지요. 주께서 거처로 삼으신 모든 이들은 참으로 행복합니다. 그들의 삶은 주께서 거니시는 길이 됩니다. 그들은 외딴 골짜기를 걸어도 시내를 만나고 시원한 샘물과 빗물 가득한 물웅덩이를 발견합니다. 하나님께서 거니시는 이 길은 산을 휘돌아 오르고 마지막 모퉁이를 돌아 마침내 시온에 이릅니다. 하나님이 훤히 보이는 그곳, 만군의 하나님 귀를 기울이소서. 오 야곱의 하나님, 귀를 열어 내 기도를 들어주소서. 우리의 방패를 보소서. 햇빛을 받아 반짝입니다. 우리 얼굴을 보소서. 은혜로의 기름 부으셔서 빛이 납니다. 주님의 집 이 아름다운 예배처소에서 보내는 하루가 그리스 해변에서 보내는 첫날보다 낫습니다. 내가 죄의 궁굴에 손님으로 초대받느니 차라리 내 하나님의 집 바닥을 닦겠습니다. 하나님은 햇빛으로 가득하신 주권자, 은사와 영광을 후히 베푸시는 분, 자기 길동무에게 인색하지 않은 분이십니다. 만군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가는 길 내내 순탄합니다. 팔십오 편. 하나님, 주께서 주님의 선한 땅에 환한 얼굴빛 비추셨습니다. 야곱에게 좋은 시절을 되돌려 주셨습니다. 주님의 백성에게서 죄의 구름을 걷어내시고 그 죄 보이지 않게 멀리 치우셨습니다. 죄로 인한 노여움을 처리하시고 맹렬한 진노를 가라앉히셨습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 전과 같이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에게 품으신 원한을 이제 거두어 주소서. 영원토록 그러지는 않으시겠지요. 언제까지 찌푸린 얼굴로 노여워하시겠습니까? 우리를 새롭게 출발하게 하시고 부활의 생명으로 살게 하소서. 그러면 주님의 백성이 웃으며 노래할 것입니다. 하나님, 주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보여주소서. 우리에게 진실한 구원을 베풀어 주소서. 주께서 뭐라고 말씀하실지 어서 듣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몹시 아끼시는 거룩한 백성에게 다시는 바보처럼 살지 않게 하시려고 행복을 선언하실 것입니다. 보이는가? 주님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그분의 구원이 얼마나 가까운지. 우리 거하는 이 땅은 주님의 영광이 깃드는 곳, 사랑과 진실이 거리에서 만나고 정의로운 삶과 온전한 삶이 얼싸안고 입맞추네. 진실이 땅에서 파릇파릇 싹트고 정의가 하늘에서 쏟아지네. 그렇다. 하나님께서 선함과 아름다움을 내리시니 우리 땅이 넉넉함과 축복으로 응답하네. 정의로운 삶이 주님 앞을 걸어나가며 그분 가시는 길을 깨끗게 하리라. 팔십육 편. 하나님, 내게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소서. 불쌍하고 딱한 인생입니다. 나를 지켜주소서. 이 정도면 잘 살아오지 않았는지요. 주님의 종을 도우소서. 내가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게 긍휼을 베푸소서. 내가 아침부터 밤까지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의 종에게 복된 삶을 주소서. 주님의 손에 이 몸을 맡겨드립니다. 주님은 선하시며 기꺼이 용서하시는 분, 도움을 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간대하기로 이름 높으신 분, 하나님 내 기도에 주의를 기울이소서. 고개를 돌리셔서 도움을 구하는 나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소서. 주께서 응답해 주실 줄 확신하기에 내가 고난에 처할 때마다 주께 부르짖습니다. 오 주님, 신들 가운데 주님과 같은 신이 없고 주님의 행하신 일들과 견줄 만한 것도 없습니다. 오 주님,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께 경배합니다. 주님의 아름다우심을 드러내고 주님의 위대하심과 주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자랑합니다.
하나님, 주님은 오직 한 분, 주님과 같은 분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가르쳐 똑바로 걷게 하소서. 내가 주님의 참된 길을 따르겠습니다. 내 마음과 정신을 하나로 모아주소서. 온전한 마음으로 즐거이 경외하며 예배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진심으로 주께 감사드리니 주께서 행하신 일들을 내가 결코 숨긴 적이 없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나를 선대하신 분, 놀라워라 그 사랑, 큰 어려움에서 나를 구해내셨습니다. 하나님, 불량배들이 고개를 쳐듭니다. 불한당 무리가 나를 노립니다. 저들은 주님을 조금도 개의치 않은 자들입니다. 오 하나님, 주님은 친절하시고 다정하신 분, 좀처럼 노하지 않으시고 사랑이 무한하시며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 나를 눈여겨보소서. 친절을 베푸시고 주님의 종에게 살아갈 힘을 주소서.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를 구원해 주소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나타내 보여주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불량배들이 멈춰서서 벌린 입을 다물지 못할 것입니다. 주 하나님께서 부드럽고 강하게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